아, 사일, 씨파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내 거를 이렇게 뽑아야 되는데 이거 한 개로 주인의 운을 시험을 해보자고. 오십사 번.
Easy go.
조금씩 줄어든다. 우와씨, 조금씩 사라진다. 아, 나이스. 고맙다. 고맙다, 형들. <laughs> 에이 봐. 구만 육천 원으로 이백이십오 일이다. 이건 아니지. <laughs> 어, 오십 일 벌써 먹혔어. 이게 한 번에 딱 뽑는 사람이 없고 띄엄띄엄 뽑으시네 다들. 먹었다. 그러면 육십 개로 절반 뽑으면 되니까 편하게 뽑을 수 있겠네요. 뽑았다. 아싸. 오십 일이랑 삼십 일도 먹은 것 같은데.
아이고. 자, 보면은 다 먹었어요. 칠, 삼 일, 일 일, 삼 일, 칠 일, 십오 일, 삼십 일, 오십 일, 유니크까지 다 먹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지금 몇 개 쓴 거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스물아홉 개. 약 서른 개로 다 뽑아버렸네? 내 거를 이렇게 뽑아야 되는데. 그러면 육백육십일 일 하고 삼십삼 개가 남았네. 아, 이거 뽑았으면 삼십 일 뽑은 건데 아쉽다. 오, 일주일 하나. 여기가 삼십 일이고 이렇게 하면 여덟 개밖에 안 남는데. 음... 아이, 옆에 있었네. 이십 번 라인 한번 뽑고 끝내는 걸로 할게요. 한 개 더 뽑아주는 사람 없니? 오, 그래도 삼십 일 한 번 더 먹었습니다. 마지막 여덟 개로. 총 백 개, 칠백구십칠 일 최종 뽑았습니다. 이거는 아까 소음기 없는 걸로 하신다고 했죠? 축하드립니다.
No! God, please, no! No!
자, 백삼 일을 더 뽑아, 뽑아달라고 하셔서 오만 원을 충전해 오셔서, 하, 여기 안 뽑길 잘했다. 저기 여기다. 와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망했어요. 다 사서 그냥 가버리자고요. 이만큼 열다섯 개로. 아, 이거는 남겨둡시다.
각이다 이거. 각 나왔다. 뽑을 각이다. 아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괜히 세 개만 날렸네.
No!
아,
God, please, no! No!
칠 일 두 개.
No!
아, 아홉 개로 줄었어.
No!
몇 일 채워야 되지? 삼십칠 일. 이렇게 한 방에 가겠습니다. 남자 인생 한 방이라고. 십사, 칠삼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. 아, 조금 모자란 것 같은데. 아, 사일, 십팔. 이거 하나 할게요. 주인분 번호 추천 받겠습니다. 마지막 사 일인데 삼 일짜리 뽑아도 일 일이 부족해. 이거 한 개로 주인의 운을 시험을 해보자고. 오십사 번. 자, 이렇게 삼백삼 일 다크엑스 영구제 선택권 이거까지 교체해드렸고요. 피스메이커로요. 최초의 소음기. 자, 피스메이커 소음기까지 받아들였습니다.